이제 다 됐습니다. 파는 금방 익으니까 맛있는 닭볶음탕 다 완성됐습니다. 오늘은 닭볶음탕을 맛있게 만들어 볼 겁니다. 먼저 야채를 썰어줍니다. 이거 양파 한 개예요. 야채부터 썰어 놓고 닭을 데쳐 줄게요. 양파는 너무 자잘하지 않게 약간 굵직하게 썰어줍니다. 대파도 한 뿌리 굵직굵직하게 대파도 썰어줍니다. 닭볶음탕에 들어가는 대파는 큼직해도 괜찮아요. 감자도 2개, 이게 햇감자네요. 이렇게 쌀맞게 썰어줍니다. 당근도 이거 당근 한 뿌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자라서 한 개 반 했어요. 끓는 물에 닭을 한번 데쳐줄 겁니다. 이게 닭고기를 그냥 조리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데치면은 이 불순물도 제거되고 그래서 깔끔하니 맛도 좋아요. 그래서 오래 데치지는 말고 이렇게 한번 부그르 끓으면은 깨끗이 이제 씻어서 조리하시면 됩니다.
다시 한번 팔팔 끓여오르면
다시 한번 팔팔 끓어오르면
부그르 부그르구만.
<laughs> 이렇게 다시 한번 끓어오를 때까지 데치시면 됩니다.
이게 부그르구나.
<laughs> 그만해. 오마야 웃음 나와. 이제 참아야 되는데. <laughs> 너무 오래 데치면 이 닭고기 맛이 씻겨나가서 요때까지 딱 데치시면 됩니다. 이 차가운 물에 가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올게요. 양념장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이게 다진 마늘, 생강청 없으신 분들은 맛술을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고춧가루, 고추장. 저희가 요즘 책 촬영을 하고 이게 지금 찍고 있어요. 책에 실릴 거. 그래서 두 번씩 촬영하네요. 유튜브 한 번, 책 한 번.
요건 유튜브구만.
이건 오늘은 유튜브용입니다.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
됐지? 응. 데쳐서 깨끗이 씻어왔어요. 닭고기를 넣고서 양념장에 달달 한번 볶아줄 겁니다.
닭이 평소에 하는 것보다 많지?
닭이 좀 크지?
1kg 기준으로.
이렇게 그냥 물 붓고 조리는 것보다 이렇게 볶아서 끓이면 훨씬 맛있어요. 닭을 먼저 이렇게 한 1분 정도 볶은 다음에 이때 이제 감자하고 양파를 같이 넣고 볶아줘요. 감자 넣고 당근을 이따 넣고요. 당근이 금방 물러서 양파 넣고 이렇게 또 다시 또 이렇게 볶아줍니다.
여기서도 물이 나오지요?
양파에서 물이 나오지요. 이렇게 하면 이제 감자에 양념 맛이 배서 훨씬 맛있지. 가스가 오늘 약한가 봐. 왜 저러지? 요리가 오늘 죽은 요리 같다. 가스를 가는데 가스가 다 돼가지고서. <laughs> 물 준비.
가스 다 안 다니는 얘기까지 나한테.
아니요, 아까 너무 약해갖고 불이. <laughs> 왜 이렇게 불이 약한가 그랬을 거 아니야. 감자 넣고도 한 1, 2분간만 볶아주시면 돼요. 이제 다 볶았으니까 물을 양념장에 물을 헹궈주고 이렇게 400입니다. 물이 400을 붓고서 이제 끓여주면 됩니다. 어휴, 끓여야겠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센 불에 끓여줍니다. 한 번만 엄마 또 뒤집어 줄게.
다 됐다?
아니, 좀 열어. 그냥 열어봐.
자, 이제 봅시다. 국물도 이제 많이 졸어들었네요. 당근 넣고서 10분이 지났어요. 이제 감자도 익고 이제 다 된 것 같네요. 이때 후추 넣고 꿀 넣어주고요. 꿀 없으신 분들은 설탕이나 올리고당 물려 넣으시면 됩니다.
감자가 익어야 되잖아.
감자 다 익었어. 그죠? 다시 뒤적뒤적. 자꾸 뒤적이면 감자 부서져서 살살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썰어놓은 대파 넣고요. 조리하는 시간은 너무 시간에 연연하지 말고요. 감자가 다 익으면 닭고기도 다 익었어요. 이제 감자 익을 때까지 조리하시면 됩니다.
불이 다 틀리니까 불때기가.
예, 불세기가 다 집집마다 달라서 저희는 이제 감자가 이제 부서지기 시작하네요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파는 금방 익으니까 맛있는 닭볶음탕 다 완성됐습니다.